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무선 교신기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동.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시겠는데요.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그렇게 하죠.
무선 교신기 가동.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Supply Depot가
예,
가동.
부족합니다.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통신 개시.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작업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작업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예. 예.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예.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네, 갑니다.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계획 있으십니까? 호, 그 정도쯤이야.
골리앗 가도.
네, 갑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예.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탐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어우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뭐랄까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통신 개시.
아,
수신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문제 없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마누라 본부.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마누라 본부.
준비
아군이
확인했다.
끝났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마누라 본부.
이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무선 교신기 가동.
시작합니다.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출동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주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목표
명령을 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대장님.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갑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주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이동.
골리앗 가동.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어, 좋았다.